오늘은 민수기 이십사 장 삼십 절 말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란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십 세 이상 정탐한 사람들의 기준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 외에는 하나님은 다 심판을 하시겠다 오늘 선언합니다. 말 한 번 잘못했다고 하나님이 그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신 것이 얼마나 많았는데 그렇게 데려가지 않는다, 쉽게 그렇게 생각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본문의 이십이 절에 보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광야까지 수많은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지만 불순종하였습니다. 보통 자녀들이 부모에게 하지 말아야 될 말 중 하나가, 부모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습니까? 부모님 제가 언제 낳아달라 그랬습니까? 이런 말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이 정말 우리를 인도하신 거 맞습니까? 우리를 광야에서 죽이려고 데려온 거 아닙니까? 이렇게 반응하니 하나님은 참 억장이 무너지시는 상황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지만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첫째, 불신앙은 파멸을 가져옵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거두고, 습관을 심으면 인격을 거두고, 인격을 심으면 인생을 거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경건한 습관은 몸에 배이게끔 연마하지 않으면 생기지 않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들의 신앙 인격이 하나님 앞에 불신앙이 아니라 믿음의 삶, 감사의 은혜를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라는 어원과 또 생각하다라는 어근은 서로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생각하느냐, 비난을 생각하면 비난을 받게 되고, 감사를 생각하면 감사를 받게 되고, 저주를 생각하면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을 생각하면 사랑을 받게 되고, 여러분이 항상 은혜의 생각들로 회복하시는 믿음의 신앙 인격을 가지시기를 소망드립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하나님 앞에 이런 이십팔 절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생각했느냐, 무엇을 말했느냐, 어디에서 내가 어떤 처신했느냐, 그것에 대해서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한다. 하나님과 항상 여러분들 동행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말을 듣고 계시고 우리의 생각을 다 통찰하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행위를 감찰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는 것이 때로는 죄의 습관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불편하고 답답한 삶이 우리에게 있는 것은 아닐까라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나의 예배 시간, 주일만 나를 간섭해 주시기만을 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얼마나 놀라우냐. 우리의 모든 삶을 날마다 동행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있는 것이 가장 불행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한 불가능한 사항도 다 아무 문제 없는 아주 쉬운 문제로 우리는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모든 염려를 맡기시고 여러분의 삶을 믿음으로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편에 서느냐, 내가 내 힘 편에 서느냐, 어느 편을 서고 계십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얻기 위해 어떤 결단을 오늘 요구하고 있습니까? 여호수아 갈렙은 이렇게 자신 옷을 찢으면서 우리는 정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라고 할 때, 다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할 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이것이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다 어렵다는 것을 알지만 할 수 있다라고 자신을 표현하는 것, 이건 참 쉬운 고백이 아닙니다. 갈렙은 그의 나이 사십에도 이런 고백을 했다면 그의 나이 오늘 팔십오 세가 되는 때에도 그는 동일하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수아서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갈렙은 어쩌면 가장 편안한 땅을 요구할 수도 있고 제일 먼저 땅을 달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 분깃으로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갈렙이 그렇게 요구했습니다. 내가 헤브론을 치겠습니다.
참 은퇴를 해서 우리의 삶의 여유를 가지고 삶의 안락함을 찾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도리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장유유서, 어른들에 대한 존중심에 대한 교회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가장 힘든 지역을 자기가 성공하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과 같이 공동체를 설득하기 위해서 자기를 먼저 아끼지 아니하고 희생하는 삶, 우리는 믿음으로 날마다 도전하는 그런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우리가 불신앙으로 말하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시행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오늘도 생각하며 말하며 행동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나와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이 가장 불행한 삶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주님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내가 모든 것을 이루어진 상황에서도 먼저 희생하고 내가 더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영적 도전을 취하는 자세, 그런 영적인 정말 헝그리 정신의 자세를 우리 용현동교회 모든 믿음의 신앙의 선배님들이 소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앞으로 공동체 안에 서로 세워주는 말, 감사하는 말, 용서하는 말, 위로하는 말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고 믿음의 눈으로 불가능한 것도 한번 해보자라고 도전하는 성도들도 우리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신과 원망의 말을 싫어하시는 줄을 알고 믿음과 감사의 말만 하게 하옵소서. 교단 산하 교회가 사회 가운데 영적 도덕적 주도권을 회복하여 사랑으로 하나 되고 어려운 이들을 섬김으로 성숙하게 하옵소서. 총회가 교단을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며 이 시대와 사회 가운데 선한 영향력들을 행사하게 하옵소서. 교단 지도자들이 분열과 반목을 넘어 상호 섬김을 통해 화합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우리 교단의 지도력과 질서를 회복시키는데 진력하는 귀한 마음과 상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용현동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가 갈렙과 여호수아 같은 믿음의 사람들로 가득 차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것을 늘 잊어버리지 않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나를 보고 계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믿음으로 올해도 어떠한 일이든 도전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갈렙이 여호수아와 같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에 정복해야 될 가나안을 정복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교단이 영적인 기상을 회복하게 하시고 코로나 위축되어진 한국교회의 위기를 극복하게 하시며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하나님 한국교회 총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총회가 분열과 갈등의 모든 요소들은 사라지게 하시며 정치권들은 사라지게 하시고 목회자들이 건강하게 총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믿음의 선배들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게 하시고 교회를 지금까지 사랑하고 지키고 보호했던 것처럼 남은 후세대들이 교회를 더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교회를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